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연대와 환대라는 말씀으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. 바울은 가난한 성도를 위해 헌금하도록 권하면서 연대를 가르치고 고린도 교회로 가는 디모데를 잘 맞이하도록 부탁하며 환대를 가르칩니다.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헌금은 연대의 표현입니다. 가난한 성도를 위해 자기 소유를 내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과 우리가 한 형제 자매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. 나와 우리 공동체는 형편이 어려운 교인과 교회를 위해 소유를 흘려보냅니까? 교회는 이 연대를 실천해야 하고 각 사람은 이 연대에 동참해야 합니다. 교회 지도자가 두려움 없이 사역할 수 있도록 존중하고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. 바울은 디모데가 주눅들지 않고 사역할 수 있도록 그를 잘 대해 주라고 부탁했습니다. 사역자가 평안한 마음으로 지내도록 배려할 때 공동체도 그에게도 큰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의 기도입니다. 연대와 환대의 마음으로 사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이슬비.